어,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구원을 얻습니다. 다시 한번 십팔 절을 보시게 되면 두 정탐꾼들은 자신들에게 자신과 가족을 구원할 표를 요구하는 라합에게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리운 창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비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고 하였는데요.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서 거리로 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사실은 라합과 그녀의 가족이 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구원의 표인 붉은 줄을 창에 매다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줄을 매단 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노아와 그 가족이 이 대홍수 심판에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방주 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고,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장자 재앙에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 안에 머물러 있어야 했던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의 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구원의 표를 가지고 있어도 그것은 자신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구원의 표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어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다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구원의 표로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그를 지식으로만 알고 있거나 구주로 믿지 아니하여 그 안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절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또 그를 구주로 믿지 못해서 여전히 그리스도 밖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회가 다하기 전에 지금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의 유일한 표인 줄 알고 그분을 믿어 그 안에 거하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거하는 사람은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의 회오리가 몰아쳐도 안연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혈통이나 출신이나 어떤 우리가 또 교회 안에 있다는 사실 등의 외적인 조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라합은 이방 여인이었고 그것도 기생이었지만은 그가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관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확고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보존함은 물론이고 가나안에서 살 보장까지 받았습니다. 이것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믿음의 결단에 의해 우리 각자의 구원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거나 교회 안에 속해 있다고 자만할 것이 아니고 믿은 지 얼마 안 된다고 해서 또 믿음의 가정이 아니라는 것으로 인해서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확고 부동한 믿음입니다. 라합과 같이 살아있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으로 다 구원에 들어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고 모시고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